자, 이번에는 쌍극자에 의한 전기장입니다. 쌍극자가 있어요. 즉 플러스 마이너스로 되어 있는 입자가 존재하는 곳에 전기장이 형성이 되겠죠. 그렇게 두 개의 극성을 가지고 있는, 즉 쌍극자에 의해서 형성된 전기장 내에서 단 그 시험전하 플러스 Q0가 받는 힘은, 전기장의 세기는 어떻게 될까? 그거를 찾는 겁니다. 자, 봅시다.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어요. 플러스가 있고요, 마이너스가 있어요. 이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쌍을 이루고 있어요. 그래서 쌍극자예요. 요거의 거리를 중심에서부터 중심까지의 거리가 D라고 해봅시다. 요게 D라고 해봅시다. 자, 그 다음에 여기로부터 일정한 거리 떨어져 있는데요. 떨어져 있는 거리가 두 쌍극자의 중심에서부터 Z만큼 떨어져 있다고 칩시다. Z만큼. 아, 위치가 여기 있어가지고 여기서부터 거리, 여기서부터 거리 하셔도 돼요. 그렇게 하셔도 돼요. 자, 날씨가 더운 관계로 창문을 열어놓고 하기 때문에 밖에서 자동차 소리, 오토바이 소리, 새 소리, 매미 소리, 별게 다 들어올 겁니다. 지금은 매미 소리 나지요? 자, 아무튼 이런 소리가 좀 나더라도 양해를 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 위치는 마이너스로부터 떨어진 거리가 있을 거고 플러스로부터 떨어진 거리가 존재할 거예요. 마이너스로부터 떨어진 거리, 요거를 R 마이너스라고 할게요. 플러스로부터 떨어진 거리, 자, 이거를 R 플러스라고 할게요. 이거는 플러스 Q고요. 이거는 마이너스 Q예요. 됐죠? 여기다가 시험전하 플러스 Q0라고 하는 시험전하를 넣으면 요거에 의해서는 밀려날 거고 요거에 의해서는 끌려올 거고, 그렇죠. 두 개가 존재할 거란 말이에요. 즉 플러스에 의해서 밀려나는 걸 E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끌려오는 걸 E 마이너스라고 할게요. E 마이너스라고. 이게 두 개가 존재할 거란 말이에요. 따라서 이 위치에서 생기는 R자 전기장은 플러스에 의한 전기장과 마이너스에 의한 전기장을 합해준 거란 말이에요. 자, 합해주는데 합하면 되는데 요거는 플러스 방향이죠. 얘는 마이너스 방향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 벡터적으로 합해주면 되는데 벡터를 없애고 우리는 지금 크기를 구할 거니까 방향을 아예 표시해주면 됩니다. 얘는 플러스니까 그냥 플러스예요. 이쪽 방향. 근데 요거는 아래쪽이죠. 마이너스죠. 그래서 마이너스 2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맞죠? 자, 그러면 플러스에 의한 거, 요놈에 의한 거는요, 거리가 요놈이죠. 자, 그러면 전기장 4파이 엡실론 제로분의 1, 거리는 얼마예요? 거리 R 뭡니까? 플러스에 의한 거의 제곱에 Q 나오죠? 요거 Q. 그쵸? Q요. 그 다음에 빼기 4파이 엡실론 제로분의 1 R 마이너스에 의한 거리 그거의 제곱분의 Q예요. 됐죠? 자, 요거는 다시 쓰면 4파이 엡실론 제로분의 1, 요거는 R은 뭐하고 같죠? R은 R 플러스는 전체 요거 Z에서 뭘 빼면 돼요? 2분의 1 D 해주면 되죠. 요게 거리가 D니까 요거는 2분의 1 D잖아요. 2분의 1 D. Z에서 2분의 1 D를 빼주면 돼요. 그렇죠? Z 빼기 2분의 1 D. 요거의 제곱분의 Q입니다. 빼기 뒤에 거는요, 4파이 엡실론 제로, 그 다음에 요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예요. R-는 그건 뭐예요? Z에다가 2분의 1 D를 더해주면 되죠. 그쵸? 그럼 Z 더하기 2분의 1 D 요거의 제곱분의 Q예요. 됐습니까? 여기까지 이상 없죠? 자, 그 다음에 요거를 양변을 요거 Z를 앞으로 뽑아내요. 앞으로 뽑아내면 Z 제곱되고 여기 1이 되고 여기는 Z가 되겠죠. 그러면 4파이 엡실론 제로분의 1 Z를 앞으로 뽑아내면 여기 제곱이니까 Z 제곱돼서 뽑아져 나올 거고요. 1 나누기 2 Z분의 D 요거의 제곱분의 Q가 될 거예요. 아, Q도 그럼 이쪽으로 뽑아냅시다. Q. 그럼 여기 1 돼요. 그쵸? 그 다음에 빼기 Q 4파이 엡실론 제로 Z를 뽑아내면은 Z제곱 1 더하기 2Z분의 D 요놈의 제곱분의 1이에요. 자, 요놈 공통이죠. 앞으로 뽑아낼게요. 앞으로 뽑아내면은 Q 4 파이 엡실론 제로. 그렇죠? 거기다가 또 Z제곱도 공통이죠? Z제곱 다 뽑아냈어요. 그 다음에 남은 거는 요놈.
요놈 1 빼기 2z분의 d 요놈의 제곱분의 1 빼기 바로 1 더하기 2z분의 d 요놈의 제곱분의 1 이렇게 나와요. 그렇죠? 자, 이거를 분모를 이제 통분시킵니다. 4파이 엡실론 제로 z제곱분의 q 되고요. 분모를 통분시키는 거예요. 분모 통분시키면 1 빼기 2z분의 d 요거의 제곱 1 더하기 2z분의 d 요거의 제곱 맞죠? 그러면 1 더하기 2z분의 d의 제곱 빼기 1 빼기 1 빼기 2z분의 d 요거의 제곱. 자, 이거 맞죠? 그렇죠? 이거 맞죠? 자, 그럼 요거를 계산하면요, 어떻게 될까? 자, 요걸 계산하면요, 위에 거 없어지면은 제곱 제곱은 없어지고 2배가 남죠. 그러면 2배에 2z니까 z분의 d가 남고 그거 두 개니까 2d 됩니다. 4파이 엡실론 제곱 z제곱분의 q 되고요. 분자 z분의 2d 되고요. 그렇죠? 분모는요. 분모는요. 1 빼기 2z분의 d의 제곱, 요거의 제곱 나오죠. 분모 계산하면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여기서 z는 다시 또 분모하면 여기 3승이 되죠. 그렇죠? 그 다음에 2는 약분돼서 없어지죠. 그러면 여기가 2파이 엡실론 제로 z 3승분의 q 되고요. 요거 1 빼기 2z분의 d의 제곱, 요거의 제곱 분의 d 나와요. 됐습니까? 자, 그런데 전기적 쌍극자의 이 길이에 비해 z는 굉장히 크단 말이에요. 즉 z가 d, 요 거리보다 요 z의 길이가 무지하게 크단 말이에요. 이럴 경우에 요건 얼마가 되죠? Z가 무지하게 큰 거보다 작은 거 하니까 이건 0 나오죠. 그렇죠?
됐죠? 그럼 요거는 무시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1분의 d니까 그냥 d 나오죠. 그러면 이 2는 어떻게 나온다는 얘기예요? 요거는 1이 되니까 분모는 1이 되고, 그럼 분자하고 요것만 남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식이 2파이 엡실론 제로분의 1, 그 다음에 Q하고 D 분자로 남고 분모는 Z의 3승 이거 남죠. 됐습니까? 자, 그런데 이 QD가 바로 뭐예요? 전기, 쌍극자 모멘트죠. Electric dipole moment입니다. 즉 QD가 바로 요거 운동량 요거예요. 모멘트. 따라서 이거는 2파이 엡실론 제로분의 1, 그 다음에 Z 3승분의 모멘트값, 쌍극자 모멘트 벡터요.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예요. 됐죠? 즉 쌍극자의 중심으로부터 거리가 만약에 Z만큼 떨어져 있으면 이렇게 되고, 이거를 그냥 R로 바꾼다면 뭐 R 3승분의 P 이렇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됩니다. 전기 쌍극자에 의해서 형성된 전기장에서 이 값은 이렇게 표현이 된다는 얘기예요. 되셨죠? 자, 그러면 이러한 점 전하들이 쭉 무수히 있어요. 그러면 선을 이루죠. 그렇죠? 그럼 선형 전하들에 의해서 전기장은 어떻게 되느냐? 선형 전하들에 의해서. 자, 이게 선입니다. 이 선 전하들의 이 선형에 무수히 많은 전하들이 이렇게 쭉 있을 거 아니에요. 몇 개가 있는지 몰라요. 따라서 점전하들이 무수히 많이 모여서 선을 이루었으니까 점전하 한 개 한 개 따지기에는 무리가 있단 말이에요. 몇 개인지 모르죠. 그래서 뭘 하느냐? 밀도를 따지는 겁니다. 선전하 밀도. 선형전하 밀도라고도 하고 전하 밀도를 가지고 하는 겁니다. 전하 밀도는 뭐예요? 밀도는 어떻게 구해요? 이걸 선 밀도는 단위 길이당 전하값으로 구하면 되죠. 그렇죠? 그럼 만약에 이 전체 길이가 L이에요. L에 Q만큼의 전하가 있다면 단위 길이당은 얼마일까? X. X는 뭐 나와요? L분의 Q 나와요. 이걸 선전하 밀도 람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걸 가지고 하시면 돼요. 되셨죠? 자, 그러면 이거 일반적인 여기 이렇게 그리기 좋게 이쪽을 따질게요. 요 거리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요 거리를 DS라고 해봅시다. 중심, 여기 중심을 Z축이라고 이렇게 하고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중심까지 거리, 이게 반지름이죠. 반지름 large R. 그 다음에 임의의 점 P점, 여기에서 여기 P점에서요. 여기서 그러면은 이 선밀도하고 떨어진 거리는 요거죠.
그렇죠? 요거를 small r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여기 선전하밀 때 중심에서부터 떨어진 이 수직거리 요거를 Z라고 해볼게요. Z라고 하면 이건 뭐예요? R제곱은 large R제곱 더하기 Z의 제곱 요거 나와요. 그럼 이 선밀도에 의해서 이 점전하는 이쪽 방향으로 전기장이 형성이 될 거예요. 그렇죠. 그럼 이 대칭되는 부분에 의한 선밀도에 의해서도 얘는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런데 대칭되니까 이쪽 방향과 이쪽 방향에 의한 거와 이쪽 방향에 의한 거는 서로 반대 방향으로 없어지고 뭐만 남겠어요? Z축 방향만 남을 거란 말이에요. 자, 아무튼 요 각도가 세타라고 하면 요 X축 방향은 DE sin 세타가 될 거고 이쪽 방향은요 DE 코사인 세타가 될 거예요. 자, 이렇게 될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러면 자, 이 미분거리 요거에 의한 거는요. 요거 람다라고 했죠? 자, 람다라고 했는데 이 L이 지금 전체 길이인데 지금 미세 길이 DS로 하면은 요게 DQ가 될 거 아니에요. 따라서 람다는 L분의 Q인데 이게 미세 길이로 나타나면 람다는 어떻게 나와요? 람다는 DS, 여기 지금 S라고 했어요. DS분의 DQ 이렇게 나오겠죠. 따라서 DQ는 선밀도 DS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될 거란 말이에요. 됐습니까? 자, 그럼 요걸 가지고 이제 하는 겁니다. 요걸 가지고 우리가 지금 전기장은 4파이 엡실론 제로분의 1 Q R제곱이었잖아요. 그런데 이 Q가 지금 DQ란 말이에요. DQ. 그렇죠? 그러면은 4파이 엡실론 제로분의 1 R제곱에 람다 DS예요. 요거. 그런데 R제곱은 뭐예요? 요거죠. 그렇죠? R제곱은 Z의 제곱 더하기 large R의 제곱이란 말이에요. 이거를 다시 여기다가 적용시키면 4파이 엡실론 제로분의 1 Z제곱 더하기 R제곱 분의 요거 나와요. 아, 람다 ds 나와요. 람다 ds. 됐습니까? 자, 그런데 코사인 Z는 뭐가 나오죠? 요게 세타고 코사인 세타는 R분의 small r분의 요게 세타니까 요게 세타죠? 여기가 아니라 코사인 세타는 small r분의 Z 나와요. 여기서 코사인 세타는 small r분의 Z인데, 그렇죠? small r은 뭐라 그랬어요? 이거 루트 씌우면 되죠? 루트 Z의 제곱 R제곱 맞죠? 이거분의 이거란 말이에요.
되셨어요? 따라서 D, E, 지금 요거 구하는 겁니다. 우리 D, E 코사인 세타. 이게 바로 요 선밀도에 의한 전기장. 그 다음에 이 선밀도를 전체 길이를 해서 합해주면은 전체 전기장이 나오죠. 요거는 1 나누기 4파이 엡실론 제로분의 1, 그 다음에 요거죠. 요거 z제곱 더하기 r제곱 요거에 2분의 1. 아, 여기선 그냥 해야 되겠군요. 요거 분의 람다 ds 코사인 세타가 요거니까 z제곱 r제곱 분의 r제곱의 2분의 1 분의 z란 말이에요. 자, 요거를 계산하면 4파이 엡실론 제곱분의 1, 그 다음에 분모는 z의 제곱 r제곱의 2분의 3 나올 거고, 그렇죠? 분자는 z 람다 ds 이렇게 나올 거고, 됐죠? 자, 이거는 요 ds에 해당하는 전기장이란 말이에요. 이걸 갖다 전체 길이로 적분해주면 되죠. 따라서 전체 전기장 E는 integral 어디서 해요? S가 0에서부터 한 바퀴 돌았죠? 2파이 r. 0부터 2파이 r. 뭐가요? S가. S는 0부터 1파이 r입니다. 그러면 요거를 해주면 되죠? 4파이 엡실론 제로분의 1 Z 람다 Z의 제곱 R 제곱의 2분의 3 그 다음에 DS예요. 요거 전부 앞으로 나오면 되죠? 상수니까. 그러면 1 나누기 4파이 엡실론 제로 엡실론 제로 Z의 제곱 R 제곱의 2분의 3, 그렇죠? Z 람다, 그 다음에 integral S는 0부터 S는 2파이 R까지 ds. 이거 하면 얼마 나와요? 2파이 R 나오죠? 그렇죠? 2파이 R 나오면은 4파이 엡실론 제로분의 1 Z의 제곱 R 제곱의 2분의 3분의 Z 람다 곱하기 2파이 large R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람다 곱하기 2파이 R은 뭐예요? 람다가 뭐였어요? 단위 길이당 전압값이었죠. 그럼 단위 길이당 2파이 R이었으면은 전체 길이를 곱해주면은 이 람다 곱하기 람다 곱하기 2파이 R, 이거는 전체 전하량이 되죠. 이게 단위 길이당이었으니까. 됐습니까? 단위 길이당 전하량이 람다였으니까 전체 길이를 합하면 곱해주면 전체 전하량이 나오죠. 그럼 이거는 식이 어떻게 돼요? 4파이 엡실론 제로 분의 1 람다 곱하기 이거는 Q란 말이에요. 그러면 Z의 제곱 R제곱 2분의 3 그 다음에 QZ 되죠.
됐습니까? 그런데 만약에 Z가 이 large R에 비해서 무지하게 크다면, 요 길이에 비해서 이게 멀다면 Z제곱 더하기 R제곱, 이거는 근사적으로 Z제곱이죠. 이건 Z제곱이란 말이에요. 그럼 Z제곱에 2분의 3 하니까 Z의 3승 나오죠. 즉 이거는 근사적으로 4파이 엡실론 제로분의 1 Z의 3승분의 Q가 된단 말이에요. 아, QZ인데 Z 하나 없어져서 제곱됩니다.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쓰면 어떻게 되냐면 전체 전기장은 4파이 엡실론 제로분의 1 Z제곱분의 Q가 된다는 얘기예요. 되었어요? 자, 이게 선전하, 뭐라고 해야 되죠? 아, 표현이 참 어렵습니다. 선전하들에 의한 전기장입니다. 선형전하들에 의한 전기장이 이렇게 형성이 된다는 얘기예요. 자, 되셨죠? 그 다음에 면전하들에 의한 전기장은 다음 영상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